미국민들이 모기지나 렌트비, 전기료를 비롯한 유틸리티, 각종 보험료 등으로 매달 지출하고 있는 생활비가 가장 비싼 주는 1위가 하와이, 2위는 캘리포니아, 3위는 뉴저지로 나타났다고 CNBC가 2일 보도했습니다. 4위는 매사추세츠, 5위는 메릴랜드, 6위는 커네티컷, 7위는 뉴욕, 8위 서부 워싱턴주, 9위 콜로라도, 10위는 알래스카로 나타났습니다. 버지니아는 13위로 비싼 편에 속했고 일리노이가 16위, 플로리다 17위, 텍사스 18위로 전국 평균보다 높았으며 조지아는 25위로 중간 수준으로 조사됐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비싼 하와이는 한 달에 평균 3,070달러를 쓰고 있어 전국 평균 50%나 비싸고 주민들의 소득에서 43%나 생활비로 지출되고 있습니다. 2위인 캘리포니아는 가구당 한 달 평균 2,838달러를 지출하고 있어 전국 평균보다 33.2% 높았으며 소득에서 40%나 생활비로 쓰고 있습니다. 3위 뉴저지는 평균 2,727달러, 4위 매사추세츠는 2,656달러를 지출하고 있어 소득에서 35%씩을 부담하고 있습니다. 5위 메릴랜드에선 한 달에 모기지나 렌트비, 유틸리티비, 각종 보험료 등으로 가구당 평균 2,569달러를 쓰고 있어 소득에서 34%를 생활비로 지출하고 있습니다. 13위 버지니아는 가구당 한 달 평균 2,321달러를 지출하고 있어 소득에서 역시 34%를 쓰고 있습니다. 16위 일리노이에선 2,121달러를 쓰고 있어 소득에서 생활비가 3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17위 플로리다는 2,112달러를 지출하고 있어 생활비가 소득에서 42%나 점유하고 있습니다. 18위 텍사스에선 가구당 한 달 평균 2,110달러를 쓰고 있어 소득에서 생활비가 38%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5위 조지아에선 한 달 평균 2,004달러를 지출하고 있어 소득에서 생활비가 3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미국에서 가장 적은 생활비를 들이고 있는 지역은 웨스트 버지니아로 가구당 한 달에 1,530달러를 쓰고 있어 최다인 하와이의 절반에 그치고 있습니다. 생활비가 적은 지역들로는 미시시피와 아칸소가 한 달 평균 1,600달러대 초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 오클라호마와 켄터키는 가구당 한 달 평균 생활비가 1,700달러대 초반으로 저렴한 지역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